도넛 하나 먹을까, 그러면? 그래. 근데 얘도 다 똑같아 보여.
음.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영등포 마호가니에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크림이 없어. 크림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반전이야, 반전. 크림이 없어요. 아. 안에 빵이 쫄깃해.
야, 맛평가 제대로 하라고.
쫄깃해.
너무 막 하는 거 아니야?
음.
이거는 쫄깃하고 맛있어. 여긴 크루아상 맛이잖아. 나 혼자 크림 있을 거라고 착각한 게 제일 <laughs> 잘못이야. 음.
맛있네.
나쁘지 않아.
응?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어떻게 먹어야 되나?
그러니까 먹기가 되게 불편해. 음, 맛있어.
근데 이런 종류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걸? 크림 말고 그냥.
음, 그치? 음, 맞아.
음, 맛있네. 음. 과자 바삭. 음. 근데 생각보다 심하게 달진 않아.
응.
그냥 달달하면 안에 담백한 빵이 있으니까 잘 어울려.
맞아, 이 초코도, 응.
응.
별로 안 달아.
응. 나 화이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찮네.
맞아, 맛있네. <laughs>
<laughs> 너무 크림이 없어서 초반에 너무 기대를 안 했나? 예상보다 맛있어. 응. 의외야, 의외.
이 화이트 초코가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근데 초콜릿이 맛있으니까.
응. 응, 맞아.
응.
왜냐면 화이트 초코 엄청 달기만 하잖아.
음, 맞아. 음.
요 조그만 게 너무 비싸요. 근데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어, 어, 부서진다. 이렇게.
오,
근데 생각처럼 막 너무 시진 않아. 근데 부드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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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너무 조그매서.
어, 음, 해도 음, 음. 저는 두 가지 다 맛있었어요. 맛있지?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네.
응. 이게 되게 부드럽지 않냐? 야, 크림 엄청 부드럽네. 음, 비싸도 맛있네. 조금만 더 상큼해도 괜찮을 것 같아, 나는.
맞아.
응, 나는.
응, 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몇 번 나온 것 같은데?
오늘은 지난번 이웃집통통이 휘낭시에 먹고 세 가지가 남아서 어, 이거 너무 제가 맛있게 먹었어서 또 먹고 싶어서 꺼내어 봤어요. 더블 크림 치즈. 아직 따뜻해요.
저는 치즈라고 해서 치즈 맛이 많이 느껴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어, 뭐야? 음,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감바스가 아닌가? 음, 이게 애플 크럼블인가 봐요. 아닌가? 뭐지?
과일인 것 같이 건포도처럼 톡톡 씹히는데 좀 짭짤해요. 많이. 음. 솔티 카라멜 피칸. 음, 음, 음.
음, 엄청 고소해요. 근데 고소한데 여기 애플 돌렸더니 살짝 탔잖아요. 이 견과류가 살짝 탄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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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 있어요. 음.
네, 뭔가 살짝 부족한 듯해서 어, 지난번에 못 먹은 몽소 빵집의 빵들을 데워 와봤어요. 음, 먼저 여기도 이렇게 소금빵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자연해동 한 다음에 F에 한 일 분, 이 분 데워봤어요. 음, 기름. 음.
저 F에 살짝 더 돌렸어야 되나봐요. 살짝 바삭하면 아쉬운데 맛은 있어요. 음, 속빵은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소금빵은 맛도 맛인데 이렇게 딱 한 입 씹을 때마다 바사삭 하고 깨물어지는 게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안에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견과류 같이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약간, 약간 피자빵 느낌? 안에 크림도 있고, 올리브? 올리브. 음. 음, 냄새도 피자 냄새.
이거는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은 빵 같아요.
오늘은 오랜만에 청기와 뼈다귀 해장국을 준비했어요. 음, 진짜 여기 뼈다귀 해장국, 무, 소스, 그리고 밥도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음. 음.
알 통통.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몇 개월 만에 도착한 거북이 한과예요. 음. 친구가 주문해서 선물해줬어요. 이거는 한번 이렇게 이렇게 포장도 너무 이쁘게 이렇게 들어있네요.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오, 이렇게. 이거 왠지 제가 좋아하는 식감일 것 같거든요. 더 기대가 되는데. 오! 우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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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후기처럼 살짝 그 계피향 같은 게 나는데, 음, 음, 별로, 네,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또 전에 나던 이상한 소음이 들리는데요. 네. 조금 더 실온에 둔 다음에 음, 한번 돌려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 전에 그러면 여기 이거는 옛소담 약과. 네, 이것도 친구가 사줬던 거죠. 이거부터 먼저 먹을게요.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온 거거든요. 음. 음. 확실히 달라요.
조금 조용해진 듯해서 어, 다시 하나를 먹어보려고요. 이번에는 전자레인지에 제가 이십 초 돌렸거든요. 실온에 넣던 거를 했더니 이렇게 녹았어요. 어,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이게 늘어나는 거는 데웠을 때가 더 늘어나긴 하는데, 음, 그런 바사삭한 맛은 좀 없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어, 이거가 겉은 하나도 안 뜨겁거든요?
안에가 약간 그 군고구마에 안에 먹었을 때 그 따뜻한 느낌? 그래요. 그래요? 그, 그래요. 그래요.
어, 완전. 음, 이 옷이 따뜻해져서 그런가 봐요. 음. 자연 립스틱이 발라진 것 같아요. 어. 데워서 드시는 분들은 이거 조금 조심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입천장 데일 것 같아요. 음. 음. 나머지는 슈크림들의 양도 먹고 아이스크림 올려서도 맛있게 먹을게요.
어, 오늘은 원래 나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와서 나갈 수가 없어서 어, 또 집에 있는 거 좀 먹어볼게요. 음, 이거, 이거는 옛소담. 어저께 못 먹은 거예요. 호박약과. 음, 이거는 네, 콩고물 도라지 정과래요. 그다음에 이렇게 생각. 음, 음,
음, 이렇게. 이게 도라지인가 봐요. 도라지인데, 음, 콩고물 넣어서 그냥 그 인절미 떡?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씁쓸한 맛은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약간 전통 젤리 같은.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네.
어, 어제처럼 데워 먹어도 맛있는데, 음, 네, 데워 먹으니까 조금 입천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먹을게요.
연유 뿌려야지.
위에.
찍고 있니?
음, 아, 무서워.